언제나 웃는 얼굴. 사티야. 아, 우리 사나이 언제나. 오늘 아침에 새벽같이 사전투표를 하고 나와가지고 또 무슨 TV 중계 이런 걸 이재명 후보자 나오는 그 매불쇼도 보고, 매불쇼 나왔나? 그리고 유시민 나오는 거 이런 거 보고, 대통령 이제 선거가 되면은 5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는데, 다음 대통령이 이만한 일꾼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. 나는 지금 벌써 되지도 않았지만, 이거는 이번 대통령 후보들 중에 딱 한 명만 딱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좌파 우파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고 일을 할 수 있고 일을 못하고의 어떤 국가를 경영하는 어떤 능력이 어느 정도 갖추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다는 거다. 분명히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. 이거 왜 물을 이렇게 빼내지? 넣고 빼내고 하지? 일을 잘하는 사람이 너무나 필요한 시기란 말이에요, 지금 대한민국은. 물론 그 앞에 그 내란 세력들을 정리하는 것도 필요한데, 그것보다 우선적인 게 이게 일을 엄청 잘하는 사람이 지금 필요해. 지금은 어떤 조그만한 어떤 단체의 어떤 회장도 그 리더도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막 이런 게 있잖아. 막 그리고 으쌰으쌰 막 그냥 이런 사람도 있고. 근데 일을 잘하는 사람은 참 귀하거든. 이게 귀해. 이런 특히 우리나라 같은 이런 분위기에서 어떤 리더가 일을 잘한다, 일을 잘하는 사람은 귀하다고, 진짜로. 그냥 리더십 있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있어. 있는데 이 어려운 난관을 다 어떻게든 완벽하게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걸 잘 유도리 해가지고 정상적인 흐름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을 능력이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. 아무리 비교하고 뭐 해봐도. 그리고 앞으로 그런 사람이 잘 나오지도 않을 것 같아. 일을 잘하는 사람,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, 그걸 너무 눈에 보이는데 이게 뭐 편가르기를 해가지고 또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게 너무 웃긴 거야. 또 국민도 편이 갈라지고. 아, 지금은 일을 잘하고 이걸 그게 너무 필요한 시기야. 진영 논리 따질 때가 아니라니까 진짜로. 먹고 사는 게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시점이거든. 엄청 중요한 시점이란 말이야. 그 시점에서 무슨 진영 논리를 한단 말이야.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망가지느냐 안 망가지느냐의 그 절체절명의 순간이라고 내가 볼 수 있는데, 그 이재명이 돼도 이제 이게 일을 잘해도 될까 말까 그런 상황이라고 내가 봤을 때는. 그 하나하나 풀어나가려는 게 쉽지 않다고. 근데 그걸 이제 국민들이 믿어주고 압도적인 차이가 나야 이게 힘을 받고 제대로 풀어나갈 수 있다고. 이거는 쉬운 문제가 아니라니까. 우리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문제가 다양한 문제가 있지만, 그리고 자기가 말했잖아. 자기는 도구일 뿐이라고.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고. 대통령이 된 사람은 자기 목숨을 내놓고 그 5년을 보내야 되는 거야. 무슨 일이 터졌을 때도 자기의 어떤 그 존재 그게 아니고 뭐라지, 그거 자보다는 한 국가의 어떤 하나의 그 상징성으로 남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. 자기 목숨을 내놓고 5년을 보내야 된다고. 내가 봤을 때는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. 국가에 대한 도구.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된다고. 그런 게 비추어 볼 때 이준석 이런 사람은 뭐 변명, 여전히 변명이야. 와, 헬기 지금 무슨 헬기지? 우와, 진짜 멋진데. 카메라 잡히나? 와, 진짜 크다. 뭐야, 이거 무슨 헬기야, 이거. 와, 헬기가 뭐 비행기보다 더 크냐. 내보더만 바로 도망가 뿌냐. 가까이 오더만 내 핸드폰 딱 터지니까 바로 닦고 돌아가 뿌냐. 아이고. 야, 비 온다. 사티야. 이런 맑은 구름도 없는데 비가 오노. 희한하네. 진짜 너무 투표하기가 쉬운 조건인 것 같아, 이번에는. 너무 상대가 안 돼, 이거는. 상대 개념이 너무 차이가 너무 많이 나. 너무너무 쉬워. 이 7대3 정도 나와야 된다니까. 압도적으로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한 60% 이상은 더 들 것 같은데, 한 65% 정도까지. 아무리 70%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, 한 65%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, 느낌이. 50 몇 분, 뭐, 여론조사 하면 50 몇 프로씩 이래 나오는데, 아니, 60, 그보다 10% 플러스 10%는 더 나올 것 같아요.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. 수준 차이가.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과 일을 할 수 없는 사이 차이라니까요. 이재명이가 돼도, 어? 우리나라 문제가 슬슬 풀릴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를 만큼 심각한 상태입니다. 하여튼 기다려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 나는 65%까지 나온다고 본다. 끝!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안 되겠다.